안녕하세요. 김경훈 기타교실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곡은 솔개 트리오의 아직도 못다한 사랑입니다. 남성 보컬의 짙은 호소력이 돋보이는 아주 매력적인 곡이죠. 또 통기타 반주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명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편곡한 악보 추억과 낭만의 통기타 육 권에 삽입이 되어 있고요. 자, 원곡은 F 샵 마이너입니다. 그래서 제가 커버 영상을 찍을 땐 카포를 이 플랫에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이제 연주를 입혔는데요. 실제 강의 영상은 카포를 풀고 E 마이너로 하겠습니다. 네, 또 E 마이너가 노래를 부르기에도 조금 더 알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덟 마디 전주가 독주로 편곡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부분 시작을 하겠는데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악보에는 첫 마디에 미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이번 선에 이렇게 진행을 하죠. 자, 그러나 커버 영상을 보시면 미, 솔, 라가 아니고요. 시, 미, 솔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편곡한 미, 솔, 라, 시, 솔, 미. 네, 이렇게 하셔도 전혀 어, 손색이 없고 괜찮습니다. 하지만 저는 원곡 그대로 오늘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악보에 펜을 가지고요, 이 시, 시와 그 다음에 미, 그 다음에 솔, 시, 미, 솔을 미, 솔, 라 자리 밑에다가 하나씩 좀 기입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죠. 자, 처음에 시는 삼 번 선 사 플랫이고요. 그 다음에 미는 이 번 선 오 플랫, 그리고 솔은 일 번 선 사 플랫. 예, 그냥 쉽게 말하면 이게 E 마이너죠. D 마이너 폼으로 E 마이너 와서 퉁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음원을 들어보시게 되면 이게 이렇게 나오지 않고요. 음이 탁탁 끊어져요. 네, 이 끊어지는 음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들리죠. 그래서 자, 나쁘지 않습니다만 음을 하나씩 끊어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끊는 거야 이제 퉁기자마자 힘을 빼면 되겠죠. 왼손가락의 힘을 줄을 완전히 줄에서 떨어지면 안 되고요. 힘을 빼버리면 음이 탁 끊어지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끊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미, 솔, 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 시로 가는데요.
자, 시로 갈 때에 이제 글리산도 표시가 붙어 있죠. 그래서 이제 삼 번 손가락으로 라를 퉁기고 시로 끌고 가는 것이 이제 원곡에 들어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 미, 솔 다음에 라와 개방현 미를 동시에 퉁기자마자 시까지 끌고 갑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음들은 악보에 기록이 되어 있는 그대로 퉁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뭐 거칠 게 없죠. 나머지 이제 멜로디 외에는 전부 개방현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개방은 미, 미, 레 샵, 미, 그리고 비 세븐을 눌러주시고 오 번 선과 동시에, 네, 그리고 나머지 구성음들은 다 코드 안에 나와 있으니까 퉁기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 번, 사 번, 삼 번, 이 번 줄 빠른 아르페지오로, 그죠? 이 네 손가락을 이용해서 다다다당 하고 퉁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 번 플랫에 가서 씨 점 오, 즉 반바레를 하시고요. 일 번 선에 있는 라, 그리고 시, 반바레는 그대로 두시면 되겠죠. 자, 네 번째 마디 건너가면 새끼손가락으로 팔 플랫에 도 눌러주시고 오 번 선과 동시에, 네, 그리고 이제 구성음들을 바레 안에 다 나오고 있겠죠. 도, 도, 미, 그 다음에 도, 여기까지, 그죠? 네, 그리고 손을 떼면서 이 번 선에 라, 이 번 선의 라는 열 번째 칸이죠. 시 플랫. 그리고 이제 미는 할당된 십이 플랫의 일 번 줄에 나오겠습니다. 미, 그리고 레, 또 붙임줄이 붙어 있으니까 조금 쉬었다가 미끄러지겠습니다. 도, 그리고 레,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마디, 자, 칠 플랫의 비 세븐. 자, F 모양의 B 코드에서 이 두 손가락이 필요 없죠. 그래서 바레와 이제 팔 플랫 삼 번 줄 레 샵 하나만 눌러주면 이 마디는 해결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순서에 의해서 삼 번 손가락으로 구 플랫의 사 번 줄에 눌러주시면 C가 나오죠. 그리고 네, 사 번 줄부터 줄을 그렇게 긁어주시고요. 혹은 빠른 아르페지오로 하셔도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개방 이 번 줄을 퉁기면서 손을 내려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솔, 파샵, 그리고 이제 C 코드 더하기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선의 멜로디 솔.
그리고 쿵 떼주시고 C 개방, 그 다음에 이제 비 세븐 제대로 눌러서 일 번 선, 오 번 선 동시에, 네, 다시 이제 떼면서 C 개방, 솔, 파샵, 그리고 이제 양쪽 개방 튕기면서요 E 마이너, 네, 그리고 삼 번 선의 C, 삼 번 선의 C는 사 플랫이죠. C를 튕기자마자 C 도 C인데요. C 도 C가 이제 이렇게 물결 모양의 기호가 있죠. 이제 밴딩을 하게 되겠습니다. 음, 초킹이겠죠. 자, C 도 C이기 때문에 초킹을 너무 템포를 빨리 해버리면 이렇게 하게 되면 박자가 이제 안 맞죠. 그래서 C 도 C 라 파 솔, 정확한 이 팔 분음표의 셀이 있다는 표, 따다다. 네, 이 박자가 이렇게 안 되고요. 따, 안 하고 정확한 템포를 지켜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결해 보죠. 그죠? 따이야, 따아아, 그리고 라, 파샵, 솔, 그리고 이제 노래가 되어 있죠. 오늘 또 갈대 밭에. 네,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제가 끊김이 없이 약간 느린 속도로 전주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아직도 못다한 사랑, 참 매력적인 곡입니다. 더군다나 이 전주를 자기 혼자, 그죠, 연주하는 이제 연주자가 깨끗하게 마무리를 하고 노래를 들어가면 한 멋이, 그죠, 더 나는 그런 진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멋있는 전주곡 어렵지 않습니다. 연습을 충실히 하시면 여러분들의 것으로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 나머지 노래 부분의 반주에 대한 설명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